십일 차까지 통과를 했고 십이 차의 기술을 배워야 되는데 어, 어떤 기술이 있나요?
아, 이번에는 약간 콤보 기술인데요. 그 마브룩이라고, 예, 십이 차 일단 기술을 보여드릴게요.
네. 호호. 어, 기술 지금 몇 개 들어가는 거예요?
아, 한 세 개 들어간 것 같아요.
야, 삼 콤보네요. 야, 이거를 네 개요?
아, 네 개 들어간 것 같은데요. 예, 예, 네.
잠깐, 이 마블 별이 양 보셨죠?
네, 아니요.
아마 못 보셨어요?
네.
아, 그건, 아, 알겠습니다.
아빠 등에 가려졌어.
십일 차 마블이라는 사 콤보인데요. 한번 별이 좀 연습을 했었고요. 이거를 지금 한번 미션을 도전하겠습니다. Ready, go! 어, 지금 콘 하나가 넘어지긴 했지만, 네, 점수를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이번에는 음, 칠십오 점?
오!
네?
정말요?
네.
어, 저는 칠십 점 미친 줄 알았어요.
아니에요. 지금 자세가 되게 좋았고요. 이게 기술이, 어, 앞크로스, 그리고 옆으로 C자로 턴을 돌고, 백크로스, 그 다음에 A자 모양으로 턴을 돌고, 이렇게 네 가지 기술을 다 연결해서 하는 콤보 기술이거든요.
오. 어, 어.
그래서 이거는 아까 전에, 어, 별이에게 설명을 했지만 그렇게 쉽진 않아요. 예.
음. 그럼 사실 별이 양이 오늘 처음 배운 기술이잖아요.
예.
사실 사 콤보를. 그러니까 오, 네.
다 콤보 말고 이건 마브룩.
아, 마브룩.
<laughs> 예.
마브룩이라는 이 기술이 두 번째 시간에 이제 나간 건데, 사실 일반 아이들 <laughs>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데, 어, 사실 아까 십 분 정도 연습을 했거든요. 이 기술은 좀 어려워 보여서. 근데 십 분 연습하고 치고 이렇게 바로 미션을 통과를 <laughs> 해버렸네요.
예.
이야, 제 횟수로 따지면 한 십 회? 아니, 십 회도 안 됐던 것 같아요. 연습한 게.
예.
예, 근데 성공했습니다. 네, 미션 성공!
성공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